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생명과학은 박기웅입니다. 자, 이연계 최종점검 생명과학 이 오티입니다. 여러분들 그 많이 바쁘신 시간이죠. 그래서 제가 상당히 짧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짤막하게만 듣고 가세요. 알겠죠? 예, 본 강의는 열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열 강의 내용은 바로 이렇습니다. 자, 일 강부터 십 강까지 해서 생명과학 이의 전 범위를 다룹니다. 물론 가장 이제 쉽게 나오는 부분들 있죠. 어, 생물의 진화라든가 생명의 기원 이런 것들은 제끼, 제끼라웃, 제꼈습니다. 나머지 단원들, 나머지 강은요, 한 강당 최소, 어, 최대 하면 두 문제 정도가 출제될 수 있게 있는 그런 구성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문항으로 제가 이제 어떻게 이제 강의를 만들었느냐, 이연계니까요. 이비에스 교재를 반영을 하는 거죠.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을 에, 반영을 해서 거기서 출제 예감되는 거. 어차피 칠십 퍼센트 반영된다면 이 출제 예감되는 것들의 자료라든가 보기, 선지 이런 것들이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환기가 돼야 되고 복습이 돼야 됩니다. 연습이 돼야 되고요. 아시죠? 에, 그런 의미에서 이제 강의가 에, 구성이 된 건데, 자, 강의 특징을 보시게 되면요. 음, 먼저 수능종 최종 점검 강의인데 이비에스 연계 교재를 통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 선생님 저 수특 수능 완성을 지금 많이 못 봤어요. 자, 이제 보려고 하는데요. 그런 친구들, 아, 좀 굉장히 많이 바쁜 친구들, 열 강으로 이제 여러분들 아, 마무리할 수 있어요. 제가 엄선한 문제들 한 강당, 한 강당 열 문제에서 많으면 열 문제에서 그 다음에 한 뭐 일곱, 여덟 문제 해가지고 그 문제들을 아주 심층적으로 이제 분석하는 건데요. 음, 하나의 문제, 하나의 개념에 대한 심층적인 분제를, 분석을 제가 이제 다지선다식으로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풀면서 개념을 정리하고요. 다시 이비에스 연계 교재에 있는 문제를 확인하면서, 하면서 그 다음에 더 나올 수 있는 보기나 선지를 추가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의가 진행된다라고 지금, 어, 지금 소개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 방금 얘기했다시피 이 하나의 개념, 하나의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수능에서 어떻게 나오는지를 알려면은 기역, 니은, 디귿 가지고는 안 돼요. 제가 항상 주장했던 게 뭐야? 문제를 풀어도 그 이상을 풀어라, 그 이상을 생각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정답을 찾아도 그 이상을 찾아라 얘기했듯이 마찬가지로 다른 다, 선지라든가 보기를 통해서 알아야 될, 꼭 알아야 될 개념, 이 문제에서 알아야 될 개념과 배경 지식과 그 다음에 자료, 그 다음에 연계, 그 다음에 자료의 변형까지 포함해서 제가 세세하게 심층적으로 이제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수능 적응, 그런 문, 음, 그런 학습이 되는 겁니다. 그런 강좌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에, 간단하게 얘기하면 열 강은요, 열 강은 각각의 한 강에 일곱에서 일곱 문제에서 열 문제로 구성되면서 다지선다로 진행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걸 이제 여러분들은 에, 뭐 자료실에 있으니까 그걸 갖다 뽑아서 먼저 풀어보시고 제 강의를 빨리 들으면 한 번 더 머릿속에 이제 개념이 복습이 되겠죠. 주로 어, 여러분들 등급이 올라가지 않는 수강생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에, 뭐 제가 수능, 수강 대상은 생투 전을 선택한 수험생이라고는 하지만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학생들, 즉 개념이 좀 부족해가지고 개념을 확실하게 올리고 싶은 친구들은 이 강의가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터이고요. 그 다음에 일 등급, 이 등급은 자기가 갖고 있는 개념이라든가 이비에스 연계 교재에 대한 문제풀이 훈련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생명과학 이의 수능 전의 마지막 최종 점검 강의로 활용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최소한의 시간으로 생투의 개념과 문제 연습 그리고 이비에스 연계 교재인 수특과 수능 완석을 끝낼 수 있는 그런 강의입니다. 당장 자료실에 가서 교재 교환을 다운받으셔가지고 제일 강으로 달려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빠이빠이.